우리가 행복을 흔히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들은 다 누구나 이제 행복하기 위해서 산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정말 자신 있게 나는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행복하고 때로는 그렇지 않고, 이게 이제 우리 아, 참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의 보통 아, 마음가짐이겠죠. 오늘 아, 저는 아, 그렇지 않은 분을 한번 발견을 했습니다. 두 분께서는 고물상을 하십니다. 부부가. 그런데 두 분이 다 음악을 하세요. 남편분은 색소폰을 원래 이제 하고 이제 악기를 원래 다루셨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중음악에 익숙했는데 요즘은 클래식 쪽으로 이제 빠져서 거기에 관한 공부를 하고 계시고, 아내분은 성악을 전공하시고 소프라노입니다. 그리고 합창 활동도 많이 하시고 또 이 레슨도 많이 하셨는데, 두 분이서 고물상을 하시면서 한 달에 뭐 백여만 원 정도, 그 정도 수입을 가지시고 살지만은 그렇게 행복해 하십니다. 오늘 이분들의 얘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산막에 귀하신 분이 두 분 오셨습니다. 어, 전에 한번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한 적도 있는데, 하여튼 뭐 산막이 이제 뭐 너저분해요. 제가 뭘 한다고 뭐 무지무지하게 갖다가 쟁여놓다 보니까 이걸 갖다 버리는 것도 일이야. 오늘 사장님께서 오셔서 깨끗하게 지금 정리를 해주시고, 이분이 음악을 또 이 잘하시고 이 음향 쪽은 또 아주 전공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오늘 옛날에 있던 노래방 이거 이제 요즘 이런 거 못 써. 이런 거 못 쓰니까 이거 전부 다 요번에 정리를 다 지금 새로 합니다.
시대가 지났어요.
시대가 지났지. 음. 이런 시대가 아니라. 어. 의자도 낡고 뭐 하여튼 뭐 버릴 거 투성입니다. 예, 물 드세요. 우리 물 진짜 맛있어. 이게 지하 그 저, 저 백칠십사 미터 암반을 뚫은 거예요. 그거. 음.
맛있지? 달어, 달어.
아, 달아요. 물이 달아. 저 두릅도 좀 드세요.
어디요?
저 있잖아요. 저, 저, 어, 두릅이에요, 두릅.
어, 두릅이에요? 저 데쳐야지 뭐.
아니요, 생거로도 괜찮아요.
이거를 먹어요?
아, 생거로 먹죠. 이거 이제,
어머, 돈이다, 돈.
이거 완전히 돈이지.
이건 누가 다 잡어요?
이거 이제 그 갈무, 그, 아니, 이거 갈무리하고 누구 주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래.
선생님 다 잡어요?
이거, 이거 팔 수 있잖아.
할 수 있죠. 이거는 기가 막히게 좋은 거야.
어, 이거 어디, 어디 가서, 이거 가져가서 좀 팔아요.
아주 최고급이다, 최고.
팔아서 나도 돈 좀 줘. <laughs>
어머, 세상에.
엄청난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어디서 다셨어요?
우리 요 앞에 그 저 땅두릅 지금 저 재배를 하거든요.
아,
그게 이제 수확기라서 앞으로 또 딸 게 엄청나게 많아.
여기 공기 뭐 이런 흙, 토지 이런 게 좋으니까.
네네. 그래.
어머나, 세상에 마상에.
예. 요즘 뭐 악기 뭐 드럼 배우신다고요?
예, 드럼하고요.
원래 전공이 뭐였어요?
저는 성악이 주전공이고요.
성악, 소프라노.
예, 예. 그리고 저기죠.
이야.
음.
피아노가 부전공이죠. 뭐 그렇게 배워서.
아, 예, 예. 아,
그리고는 이제 색소폰 이- 이탈리아 유학하신 선생님, 김범철 선생님이랑 칠 년, 그 그것도 칠 년 정도 배웠어요.
어, 한테. 아, 그분한테 색소폰 배우시고, 대단하시다.
저, 저 사람도 부족한 거 있다고 또 더 배웠어요.
아,
저 사람 한 일 년 정도 더 배웠어요.
뭐, 뭘 더 배웠어요? 전에 잘, 어, 어, 저 뭘 더 배웠어요, 우리 사장님?
아, 그 선생님 귀신이에요. 색소폰에서 뭐 그런 이게 이제 그 그런 데서 나팔 불고 이랬었으니까 클래식에 대한 것은 조금 이렇게 얘기하면 몰라도 약간 지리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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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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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배우고 지금 이제 같이 돈 벌어서 다 음악만 배웠어요.
아이고, 참 대단하셔. 아,
근데 이제 고물장사 한다 그러면 사람들은 깜짝 놀라거든요.
아유, 아이, 그렇게 사셔야지.
근데 저는 너무 재밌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고물장사.
그러니까 지금 저 얼굴이 아주 편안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주, 난 아주 보기 좋아서 아주 죽겠어. <laughs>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물건을 가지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저 당시로서는 전부 다, 다 필요하다고 했겠지. 근데 이걸 이제 아껴두고 언젠가 쓸 일이 있겠지. 이렇게 해봐야 쓸 일도 없어요. 공간만 차지하고 마음만 쓰고. 그래서 우리 아주 뜻있는 이 고물상 이 부부에게 그냥 제가 다 이제 드리기로 했습니다. 전문가시네. 하시는 솜씨가.
근데 이런 것만 해놨어요.
음, 오늘 아주 임자를 제대로 만났어.
저희 집에는 한 백 평짜리 그게 있는데 다 음악 장비예요.
어.
이런 거.
그러니, 아, 참 대단하신 거야.
네, 어, 어, 뜯, 뜯어서 고쳐서 쓰기도 하고 영 안 되는 거는 또 갖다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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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짧아져. 비싸고.
아, 정말 이거 뭐 보기만 해도 이 한숨이 나오네. 그리고 이제 뭐 많이 이제 밖으로 빼내고 좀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이게 다 사실은 이제 돈이죠. 근데 대책 없이 여러 사람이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엉망이 된 거지. 음. 아, 정말 인생 도처 유상수입니다. 아, 이분에게 이런 어떤 오디오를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었다는 건 전혀 생각지 못했죠. 이거 정박사 와서 왜 낑낑 뭐 벌써 이게 뭐야? 이거 한 달째 지금 낑낑거리고 있는 건데. 부부가 정말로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서로가 이렇게 사이좋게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참 좋죠. 하셨어요?
네. 어떻게 노래 어떻게 하고 그 노래 악상대로 이렇게 가르치고 이러는 거는 제가 잘해요.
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가르친 애들은 거의 다 일 등, 일 등을 하고 있어요.
어. 아, <laughs> 대단하시다.
그리고 고물장사하고 내가 늙었는데도 다른 선생한테 보내 나 이제 못해 힘들어서 이러면은 엄마가 안, 하- 그 집 엄마들이 안 한다, 안 된다 그랬었어요.
아하. 아이고, 아유, 참 대단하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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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사실 손을 난 지는 이제 좀 됐죠. 예.
음, 음, 음.
아유, 그래도 이제 음악을 계속 두 분이 하시면서 이런 일을 하시면 얼마나 저, 저 좋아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음.
근데,
나는, 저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어요.
재미요. 네네.
그리고 음악의 길이 너무 좁아요.
아유, 그, 그렇죠.
너무 좁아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어, 좁지. 술자리는 물론 그렇지. 뭐, 지금 뭐, 아,
그거 이렇게 해야 돼. 아, 여기 맞아.
가끔 뭐, 저, 그 주변에 뭐, 저 학생들 좀 가르치고 그러면 안 되나?
저요?
예.
가르쳤어요.
가르치시죠. 레슨도 하시고.
예, 레슨도 하고.
음, 아,
그리고 저기 저 <laughs> 제자라 그러니까 좀
네네. 아이, 네.
얘는 제이의 조수미 될 가능성이 많다고 소리 자체가 또 좋아.
음. 아, 그래요?
아, 조수미 소리보다 제 그대로 나가면
음. 여기요. 전에 여기 이제 가끔 이제 우리가 일 년에 한 다섯 번씩 산막 스쿨을 하면서 공연을 해요.
아, 아, 예.
그런데 전에 그 소프라노 그 이혜원이라고 그 서울대학교 나온 어, 학생이 하나 있는데 지금 독일 유학 중이지.
아,
아, 그, 그, 그 친구는 정말 조수미를 이을 만해.
예. 그 특별한 성대를 그냥 특별하게 목소리를 갖고 태어났잖아요.
대단해. 음, 음, 음,
조수미 같은 경우는 그것도 노력도 있었고. 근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악기가 좋은, 좋은 거래야지만 되듯이, 아유, 천성적으로 태어난 애들은 못 쫓아가 암만 잘해도.
음. 아, 그래요?
열심히 진짜 암만 잘해도 소리 자체를 그 소리보다 떨어진 소리를 가지면은 너무너무 잘해도 그 잘하긴 잘하지만 사람, 예, 예, 사람들이 듣기, 듣고 막 환호하고 이러는 거는 좀 그렇죠.
아, 암, 암만 해도, 어, 음, 음, 맞아. 타고난 그 음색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laughs> 그러네. 백만 원인데 요즘도 백만 원이면 이거 뭐 안 되지.
뭐 요새, 요새 중국은,
요새 그 정도면 오히려 낫지, 좀.
어.
예전.
중국은 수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럼 이제 여기 고물 업계도 이게 불황이네.
예, 불안, 수출이 안 되는 뭐, 이제 제재 때문에 수출을 못 하잖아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부자는요, 다 고물상 하는 사람들이에요.
맞다. 아, 그래요?
예. 진짜 부자. <laughs> 진짜 부자들은 고물상 하는 사람들이 진짜 감춰진 돈이 엄청나요.
진짜 부자? 아, 그래요?
많이 벌어요, 고물상에.
음,
그러니 뭐 공부한 사람들도 유학 갔다 온 사람들도 팽개치고 고물상 사는 사람 많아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유학 갔다 온
우리 형제가 유학 갔다
유학 갔다가 고물상을 하시는 거야?
예.
둘이 다 고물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남들이 좀 안 하는 하나의 어떤 그 niche market이야. 이게 숨은, 숨은 시장이라고.
삼 디 업종이잖아요.
삼 디 업종인데, 그, 그래도 뭐, 뭐 전에 한번 티비를 보니까요. 젊은 그 친구들이 그 하대.
예.
어,
비전이 있어요, 이거.
비전이 있구나.
음, 예, 예.
맞다. 이게, 어,
우리가 그래서 그러지 고물상에 돈 벌어요.
아하, 그렇구나.
그 돈 많이 벌어요.
어, 그러네. 없으니까 안 버는 거지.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고물상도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많아?
예.
어떤, 어떤, 뭐 어떤 게 있어요?
차 한 대 가지고, 큰 차, 이십오 톤 차 한 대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마당을 가지고 수집해서 파는 사람도 있고, 전화 한 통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
어, 어, 어. 아하. 전화 가지고 거래만 하는 거.
돈만 가지고, 예, 돈만 이만큼 가지고 많이 가지고 전화 한 통으로, 아, 저 고물상에서 연락 아는 사람, 아는 사람한테 연락을 해요.
돈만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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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래처에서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몇 톤이 있어, 백 톤이 있어. 그러면 실어 보내세요. 내가 입금시켜 줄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내 사람을 차를 용차를 쓰죠.
오.
용차를 쓰면은 용차값 주고 그걸 포, 포항이나 저기 당진으로 보내요.
음.
그러면은 내 마당에 들어오지 않고 바로 그냥 보내버려.
아, 그러니까 뭐 올 필요도 없네. 바로 그냥 중개, 중개만, 중개만 하네.
올 필요도 없어요. 전화 한 통이 끝난 거예요. 돈만 넣어주면 되니까.
돈 가지고 중개만 하는구나.
예, 예, 예.
사가지고 그냥 그 전화 한 통 가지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돈 받고 그래.
돈 받고.
그리고
아유, 돈, 돈이 돈을 버는 거지.
예. 고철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비철을 전문하는 사람이 있고, 특수광물을 전문, 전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특수광물이나 니켈, 망간, 그 뭐, 드랄루민, 알루미늄, 요새 모리브덴, 뭐 이런 거 특수광물, 그거는 양이 작으면서 비싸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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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거 알죠. 어, 어, 부가가치 놓고.
그러니까 그거는, 예, 보통 사람들이 일 톤 차를 끌고 다닐 수도 있는데, 일 톤 차 끌면 그것도 사, 그것도 일개 회사 개인적으로 말하면 사장인데 주인인데 오는데, 보통 보면 다 벤츠요.
음, 어, 아, 아, 아.
기본이 벤츠요.
기본이 벌써.
비엠더블유고 그것도 최고 좋은 거.
오, 오, <laughs> 부자들이네.
그, 그 뒤에 뚜껑 열고 트렁크에 가득 실으면 일억 원은 실어.
이야, 대단하네.
모리브덴 같은 거.
몰리브덴 같은 거.
예.
희귀 금, 그 금속들.
요새 새로 나온 광물 있어요. 일 그램에 뭐, 일, 일 그램에 뭐, 이천삼백,
맞아. 어. 그거 있잖아. 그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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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배터리 만드는 거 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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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는.
그거 일 그램에 천사백만 원인가 그렇대요. 일 그램이 너무 요만큼이잖아요.
참. 음, 우리 뭐 사장님은 욕심이 없으니까, 뭐 그냥 이게 행복한데 뭐, 못 딴데 뭐 욕심을 내.
근데, 왜냐면은, 지금은
먹고 살으니까 이게
음, 음.
나이가 뭐 사업을 떠벌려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석양길이란 말이에요.
욕심 부릴 나이를 안 되지.
지금 저 내가 범띠인데 저 무슨 띠예요?
예. 저는 양띠예요.
양띠. 그러면 뭐- 뭐로? 나보다 세 살 나래인가? 아니야. 몇 년도생이에요?
오십오 년생이에요.
아, 그러면 나, 나보다 다섯 살 나래요.
그래서
음.
저는 오십육 년생.
아, 그러시구나.
떠벌리고 싶지 않고 지금 현재 있는 게 지금 이 상태가 제일 내 인생에서 지금 현재 제
음.
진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때가 지금이에요.
아, 예, 진짜 그건 명언이야. 나도 그래.
지금이 가장 행복해요.
그 애, 저는 애들 가르칠 때 맨날 뒤로 자빠질 것 같았어요.
그럼 지금이 가장 행복해. 어.
너무너무 <laughs> 힘들어서.
네네네.
근데 이게 제일 재밌어. <laughs> 사람들이 이상하듯이 쳐다봐 이러.
<laughs> 와.
정말 재밌어요.
아니, 그러시, 그러겠어요.
네, 재밌어요.
어, 근데 벌써 얼굴이 벌써 편안하셔. 두 분 다. 욕심이 없어, 그런 거야.
예. 아유, 뭐 힘들면 오늘 나가지 말자.
음. <laughs> 그냥 일하기 싫으면 안 하고.
<laughs> 예.
야.
소프라노 색소폰을 하나 샀어요.
아, 소프라노 색소폰. 음.
그걸 또 얘들 부른다고.
여기 말이에요. 색소폰 연주자 중에 젊은 아리스 김이라는 색소폰 주자가 있어요.
이, 이름은 듣긴 들었는데.
아, 들었을 거예요. 여기 와가지고 공연을 여러 번 했거든요. 아, 이 친구는 천재야. 내가 봤을 때는. 서울 그 예종, 어, 예종 나오고, 예.
예종이 뭐 노래 잘해서 최고예요.
네네, 아주 잘해요. 음. 합창은 돼요. 음.
혹시 김병원 선생님 아세요?
김병헌?
예.
이름, 아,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원효가 음악 선생 했던 원고에서도 음악 선생.
아, 네네네.
한동철 씨라고 혹시 또 아세요?
예, 아까 여쭤보셨는데, 전 뭐 지금 원주 쪽은 제가 사람들이 몰라.
아, 아, 아.
내가 거의 서울에서 저 활동을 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진짜 고수, 고수들은 안 나서요. <laughs>
아, <laughs>
진짜 고수들은 이렇게 마치 운동 생활하듯이 있지.
예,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지.
그거보다 조금 못한 사람들이 나서든지 하지.
맞아. <laughs> 아니, 글쎄, 어저께 내가 저, 이, 그, 오디오 이거 하면서, 음, 내가 유튜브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저 뭐야, 이 목련꽃이 지금 아주 좋게 폈잖아, 저기.
예, 예.
저 보시다시피.
예, 예.
그 목련꽃 보니까 이제 목련화 노래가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부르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나는 키가, 나는 이제 원래 그 저, 이, 어, 베이스 파트인데 이제 바리톤이에요. 바리톤에 하이 바리톤인데, 예.
아, 아, 태바리, 태바리라 그래.
근데 테너 그 음, 그 음역을 내가 못 올라가. 그러니까 한, 그거보다 키가 한두 개 낮으면 좋은데, 그 유튜브에서는 그런 낮, 뭐 키를 낮게 하는 게 없더라고요.
자기 양이 조절이 예.
그죠? 사장님, 여기 저 노래방 뭐 하나 저, 이, 그 하나 갖다 놓을 수 있어요?
예.
이게 왜냐하면 유튜브 가지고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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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블루투스로 이거 좋은데, 음악 듣긴 좋은데, 노래할 때 이, 그, 저, 키를 갖다가 조절을 못 해. 그러니까 그게 문제더라고. 어, 키 조절이 안 돼.
좋게 나더라고.
음,
근데 스피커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조그맣게 요만해.
음,
요만한 그 담배갑만큼 딱 요- 양쪽에 세워놨는데 사운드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일본 사람들이 만든 건데, 야마하에서 만든 건데.
어, 맞아. 어, 요즘 기술이 좋아. 어,
근데 소리가 그렇게 좋아.
음,
베이스는 베이스대로, 중음 고음대로 깨끗하고 뭐 힘있고
깨끗하고, 응?
음, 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
어저께 이- 이것도 한번, 어제 한번 들어봤거든요. 어저께 한번 들어보니까 소리는 좋더라고.
우리 집에는 돈 주고 좋은 거 사는 거 하나도 없고, 돈 안 주고, <laughs> 좋은 거는 꽤 많이 얻어다 놨어.
그렇죠. 네, 그러시네.
그게 이제 믹서기고.
예?
음, 음,
씨디 플레이어인데 지금은 기계 자체에 유에스비 그, 저, 저 단자가 있어요.
음,
그 유에스비가 요만한 손톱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 이렇게 큰 거하고 손톱만한 거하고 어떤 거 선호하겠습니까? 씨디가 받더라는 게 이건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 필요, 필요 없네.
결론은.
음,
있으니까 내가 장착을 시켜놓는데 옛날에는,
음, 음,
아니 우리 뭐 그거 할 그런 거 있을 만한 거
옛날에는 가수들도 자기 엠알을 씨디기로 제작해서 구워서 가지고 댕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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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스비 딱 담아.
그게 크잖아요. 이만해. 요새는 유에스비 담, 담으니까
그렇지. 여기도 유에스비 조금 없는 거 있어?
여기 유에스비, 여기는 없어요.
오, 그러니까.
여기도 없고, 그 결론은 이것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그렇다는 얘기예요.
어,
왜 하나 있으니까 내가 그냥
세월이 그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있으니까, 예, 씨디 플레이어라고 이게.
그 씨디 플레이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큰 게 뭔 필요 있냐고.
아, 예. 그래 말이야. 아니, 근데 왜 유에스비 단자가 없을까?
유에스비 옛날 거야, 이거. 이거 피백 이거는 옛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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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 십오 년 전에 나온 거. 이것도 한 십, 한 이십 년 전에 나온 거. 그러니까 세월이 이십 년이 지난 십오 년 지났는데 지금 현대 스타일하고 맞냐고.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요, 엄지손톱만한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그게 엔진으로 들어간다고.
음, 음,
엔진으로 막 작동시키고 엔진, 엔진으로 굴러가.
음, 음, 음.
휘발유 엔진으로.
이렇게, 어, 그, 이 쓰레기, 뭐 쓰레기는 아니지. 하여튼 그 여분의 그 이 필요 없는 그 물건들 정리하려고 불렀던 이 고물상 아저씨께서 이렇게 음향 전문가인 줄은 몰랐습니다. 어, 정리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음향기계도 만져주시고. 예, 저는 뭐 이제 일하시는 거 보고 저는 뭐 터득거려 또 볼 일이 있어 갔습니다만은 다시 돌아와 보니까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됐네요. 이제 정 박사가 와서 마지막에 이제 조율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부가 함께 일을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이렇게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는 참 그 감동을 받았어요. 왜 우리는 행복하지 못할까? 이분들은 정말로 한 달에 한 백여만 원 받는 아, 그 이 벌이 가지고도 이렇게 행복하게 일을 하시는데, 그보다 훨씬 더 이 참 좋은 그 환경에 있는 우리들은 왜 그렇게 못할까? 음, 오늘 제게 던지는 화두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화두죠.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